그러면 그 숫자 자체는 우리 온몸에 있는 세포에 비해서 일 퍼센트 미만으로 대략 계산을 할 수가 있게 되죠. 이 일 퍼센트 미만의 암세포에 대한 너무 큰, 어, 불안과 공포감, 이것이 저는 제일 크다고 보고요.
암이 생기는 환경은 어떤 환경인가요?
암이 생기는 환경은 저는 전체적으로는 일단 혈액순환 있어서 충분한 산소와 영양소가 공급이 안 될 때라는 이 환경을 제일 크게 보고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우리 몸은 꾸준한 산소와 꾸준한 영양소를 공급받아야 되고, 또 우리 몸에서 생성되는 이산화탄소나 활성산소, 또 여러 식사하면서 만들어지는 대사 찌꺼기들이 잘 배출이 돼야 몸이 잘 작동이 됩니다. 그런데 사실 이게 말은 쉬운데 굉장히 어렵죠. 우리는 쉽게 뭐 잘 먹고 잘 싸고 뭐 잘 자면 건강하다, 이게 굉장히 이 쉬운 말이 있는데 이거를 실천한다는 것은 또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먹고 쉬고 자고 이것이 주 업무가 아니고, 어, 학생들은 공부를 해야 되고, 어, 직장인들은 일을 해야 되고, 어, 많은 하루 모든 일과에 다른 부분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기 때문에 대충 좀 먹고 간단히 먹고 빠르게 먹고 뭐 배출이 좀 잘 원활하지 않아도 그냥 참고 뭐 이런 라이프 스타일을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몸에 산소가 부족하고 영양소가 불균형인 상태, 영양소 결핍 상태, 그리고 이러한 두 가지 현상으로 인해서 림프 순환이나 노폐물이 잘 배출되지 않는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다 보니 면역세포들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되겠죠. 몸에서 계속 생성되는 이 세포 분열, 그리고 없어져야만 하는 뭐 노화세포, 돌연변이 세포, 암세포들이 잘 제거가 되는 일이 일어나지가 않게 됩니다. 그래서 뭐 노화세포, 돌연변이 세포들이 몸에 산소 부족된 환경, 산소가 부족한 환경에서 이제 변이를 일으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 내 몸에 있던 세포가 암세포로 바뀐다라는 사실은 모두 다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산소와 영양소가 충분하지 않은 환경, 독소가 많이 축적되는 환경, 이것이 제일 크게 암이 생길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됩니다. 부수적으로 뭐 산성 체질이 됐다, 뭐 체온이 낮다, 뭐 여러 이제 암이 생기는 환경들이 있는데, 가장 중점적으로 이게 이루어지지 않을 때, 산소 영양소가 잘 충분히 몸에 공급이 안 될 때 부수적으로 나타나는 결과들로 볼 수가 있는 거죠.
암세포가 좋아하는 음식이 있나요?
암세포 에너지원으로는 많은 사람들이 사실 포도당, 당분을 굉장히 이제 기피하시게 되는데요. 암세포는 당분도 사용하고요. 당분이 부족할 때는 아미노산도 사용하고, 또 아미노산이 없을 때는 지방산도 사용한다라는 연구 결과들이 사실 많이 있습니다. 하나의 영양, 영양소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어떠한 영양소든지 암세포는 사용을 해서 비효율적인 이 대사를 거쳐서라도 암세포는 우리 몸을 지탱하기 위해서 살아남으려는 그런 다양한 전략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암이 단 하나의 영양소를 이용한다. 저는 이제 이 관점은 어, 지향하지 않습니다. 암 환자들이 보통 이제 당분 섭취, 뭐 특히 뭐 과일 섭취 굉장히 이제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하지만 우리 몸은 그렇게 단순하게 작동하는 기계가 아닙니다. 굉장히 복잡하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어, 암세포를 연구하는 많은 이제 학자들과 논문들을 살펴보면 포도당도 이용하고, 포도당이 없으면 아미노산도 이용하고, 또 아미노산이 부족하면 지방산도 이용하고, 어떠한 영양소를 이용해서라도 암세포는 이제 살아남으려고 노력을 하게 됩니다.
사람들이 암을 왜 두려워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많은 사람들이 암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일단 완치라는 것을 하기가 어렵기 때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관해되었다, 정말 너무나 듣고 싶은 암 환자들의 소원이죠. 그런데 암이라는 것이 한번 이제 생기고 나서는 많은 사람들이 다시 이제 전이가 되고 재발이 됩니다. 간암에 한번 걸리면 뭐 담낭암이 생기기도 하고요, 뭐 자궁암이 생기고, 뭐 또 뼈암이 생기기도 하고, 유방암은 뭐 림프암으로 또 폐암으로 또 많이 전이가 되기도 하니까요. 주변 조직들에 계속 암이 퍼져서 영원히 암으로부터 해방되지 못할 것 같은 그 두려움이 굉장히 크게 되는 거죠. 실제 이 암세포가 주변 조직으로 뻗어나가기도 하고, 또 한번 암이 발현되신 분은 다시 또 암에 걸리는 일들이 종종 일어나기도 합니다. 이것이 암이 무섭다라는 그런 많은 공포를 갖게 되는 이제 특징인 것 같아요. 이제 하지만 이제 암에 대해서 제대로 또 이해를 해 나가는 좋은 방법은 우리 온몸에 아무리 많이 암이 이제 암이 대부분 뭐 영기, 일기 이렇게 시작할 때 보면 어, 몇 센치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잖아요. 너무 늦게 발견해서 전신에 다 퍼진 분들 외에는 보통 뭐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그 숫자 자체는 우리 온몸에 있는 세포에 비해서 일 퍼센트 미만으로 대략 계산을 할 수가 있게 되죠. 그러면 정상 세포는 구십구 퍼센트, 정상 조직이 훨씬 더 많은 상태인데도 이 작은 일 퍼센트 미만의 이 세포와 암세포의 너무 지나치게 두려워하는 특징들이 있습니다. 아, 결국 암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내 몸에 다시 정상적인 면역력을 어, 회복하는 것밖에 없어요. 온몸에 다시 산소와 영양소를 충분히 공급하고 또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균형을 잘 찾아서 마땅히 없애야 되는 병든 세포, 노화세포를 해결하는 림프구, 백혈구의 기능을 확실하게 이제 올려주는 면역 강화 요법인 거죠. 이렇게 몸 전체의 환경에 집중하고 정상세포 구십구 퍼센트의 정상세포에 집중을 하면 우리가 좀 지나치게 두려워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항상 이제 암 환자분들에게 어, 제가 드리는 희망, 뭐 거짓 희망이 아니라 우리 몸의 원리에 근거한 희망이죠. 내 몸에는 지금 세포 분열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매 초마다 수천 개의 세포가 분열되고 있는데 이 정상세포의 기능을 최대한 슈퍼세포로 바꿔서 병든 세포, 뭐 암으로 변하려는 그런 세포들, 돌연변이 세포들을 없애는 거에 집중을 하자, 이렇게 늘 이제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러면 이 말이 거짓말이 아니고 또 잘못된 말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관점을 바꾸게 됩니다. 이제 일 퍼센트 미만의 암세포에 대한 불안과 걱정에서 정상세포를 일단은 건강하게 만들고 또 어딘가에 또 생길 수 있는 그런 씨앗들을 애초에 생기지 않게 암의 환경을 없애버리는 거에 집중하게 되는 거죠. 그럼 많은 분들이 이제 공감도 하시고 또 희망을 또 갖게 되십니다. 그래서 암이 위험하다라고 우리가 느끼는 것은 사실상 이 일 퍼센트 미만의 암세포에 대한 너무 큰 불안과 공포감, 이것이 저는 제일 크다고 보고요. 그래서 암을 이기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우리의 마음, 우리의 의식을 정돈하는 것부터 시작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좀 너무 두려움과 공포에 휩싸이지 마시고 몸 전체의 면역력을 올리는 것, 정상세포의 세포 분열에 집중하는 것, 몸의 환경을 충분한 산소와 영양소 공급에 집중하는 것, 이것에 신경 쓰다 보면 사실 체력은 점점 좀 좋아질 수 있고요. 면역력도 올라갈 수 있고요. 말랐던 분들도 또 잘 식사를 하시면서 또 살이 찌는 일들도 굉장히 많이 일어납니다. 이것이 진정한 관해로 갈 수 있는 길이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